셋. 박살! 저 개박살 TV에 또 강력한 형들을 모셨습니다. 오늘 제가 오늘 또 왜 모셨냐면 오늘은 요새 강철부대 리뷰를 또 하고 있는데 강철부대에서 재밌는 것들을 한번 제가 파헤치고 싶어서 두 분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예. 예.
또 거기 강철부대가 또 보니까 시청자들이 또 여성분들이 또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육준서는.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첫 번째 뭐냐면 첫 번째 코너가 뭐냐면 저희가 봤을 때 남자들이 봤을 때 괜찮은 사람들 한번 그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아, 예. 너무 많은데, 저는.
너무 많으세요?
네, 너무 많. 근데 꼭 뽑아야 돼요?
아, 일단은 네?
추려가지고 뽑아야 되나?
한 추려서 제가 생각할 시간 제가 1분 드리겠습니다.
괜찮은 사람?
괜찮은 사람.
괜찮은 사람?
아, 이거 그러니까 딱 느낌 아시잖아요.
어.
어?
예.
겉모습 말고 우리 남자들은 그게 있잖아요. 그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딱.
그런 느낌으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음. 음.
저부터 할까요? 네, 일단 해볼게요.
네, 형님부터 마셔. 네.
저는 이제 생각하면서 하는 거니까
네.
베스트 1, 베스트 2.
일단
아, 자, 3명 뽑아보겠습니다.
몇 명?
3명.
3명. 3명.
3명.
네, 3명.
3명.
일단 저는 추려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특전사
네.
박군.
박군.
네. 반말해도 되나요? 혹시 박군이?
아, 반말 해주세요.
예, 예, 그냥 할게요.
예, 예, 예.
편하게. 특전사 박군.
네.
SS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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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SU요.
SSU?
네. 오, 진짜.
아, 민수.
아, 그렇죠.
그래도 민수. 예.
아, 왜요?
항상, 좀만, 지금, 예.
<laughs> 아, 어제 잠을 못 주무셔가지고, 김민수.
예, 맞아. 예. ST.
네. 형님, 근데 잠깐만. SSU 또 한 명 없을까요?
예, 없어요.
<laughs> 없어요?
괜찮은 걸로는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나중에 이제 그걸 할 거고.
아, 마음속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알겠습니다. 또, sdt.
그리고 ST는 누구죠? 김민수 말고 한 명 또 있죠.
예.
그 마른 친구. 머리 약간 길어가지고 오히려 왜 광준이 저는 오히려 뭔가 좀 광준이 의외로 좀 괜찮더라고요.
아, 강준. 강준. 오,
뭔가 좀 할 때 강준하고 마지막이
네. 네.
S, udt.
udt.
아니, 마주치면 아니죠. 해병
해병대 수색대.
해병대 UDT도 없는 것 같아요.
수색대도 있고 다 있죠.
김범석도 괜찮고 한데 UDT도 그냥 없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냥 딱 저는 어차피 한 명만 골라니까 없고 마지막 해병수 때는 개인적으로 그냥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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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종혁?
오종혁?
예. 그러면 세 명이죠. 됐네. 세 명 나왔네요.
네.
아, 4명이고.
아니, 뭐냐. 그러면 그 특전사에는 박준우,
완전 솔직히.
박군.
그 다음에 SSU에는 김민수, 그 다음에 SDT에도 김민수, 강준.
김민수. 아니, 김민수 아니에요.
네, 강준, 강준.
강준만. 예. 아, 네 명이네.
그 다음에 udt 없고, 오종혁, 맞아, 이 해병수 때는 오종혁.
없고.
이렇게 4명이 나왔습니다.
아, 네 명이 나왔네요.
네, 네,
네, 4명 나왔습니다. 저는
안 추려도 되죠? 더 이상 안 추려도 되죠?
네, 이제, 네.
707은 이진봉.
이진봉.
네. 그리고 특전사에는 박준우.
박준우,
그 다음에 SSU는 김민수.
김민수,
SDT도 김민수.
김민수,
예. 그리고 또 어디 있죠?
UDT.
티랑
UDT는 김상욱.
<laughs>
왜?
같이 수영 대결했잖아요.
응.
<laughs>
김상욱. 김상욱.
잠수 대결을.
김상호. 아, 이 정이라는 게 이렇게 놓치, 그게 쉽지가 않네요.
아니, 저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해병수색 때는 오종혁.
오종혁.
예, 이렇게 대표적인 인물로 6명 중에는 저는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이에요. 근데 더 많아요. 더 많은데, 근데 그렇게 굳이 뽑자 그러면 이렇게 뽑고, 이 중에 3명을 또 추려야 되나요?
네. 네. 이 중에서 베스트 3명을 다시 뽑아주셔야 됩니다.
저도 3명을 저 뽑으면 제가 처음에 박군이랑 강준이랑 누구였죠?
네, 3명. 네.
민수랑 이렇게 했었잖아요. 일단 8월 안을 굽는다고 <laughs> 일단 민수 하나 해주고 민수 그리고 박군 오종혁 이렇게 3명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김민수. 네. 네. 오종혁.
예, 이렇게 3명.
그쪽은요?
저는 일단 <laughs> 네, 먼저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래, 우리부터 얘기해야 돼? 예, 예.
자.
그럼 어떤 또 여기 진행을 해주세요.
네.
예.
이 중에서 베스트 3명 뽑아주세요.
저요.
네, 이 중에서.
특전사 박준우.
박준우,
ssu 김민수.
김민수,
udt 김상욱.
김상욱.
예. 이렇게 3명 뽑겠습니다.
하, 근데 3명 뽑으니까 진짜 어렵네요, 진짜.
그러면 제가 한번 질문해볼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한 명 한 명씩 우선은 707에서는
네, 자. 일단 707은 저는 이무영.
뭐야?
박준우인데.
이거 압도적인데, 그럼 박준우가?
네. 아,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왜요?
아, 근데 저는 여기서, 아, 김현동.
아, 김현동? 아, 이게 막 바뀌어. 그럼 베스트가 아닌데?
저 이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저는 이거 성격 이런 거 다 포함해서, 겉모습 이런 거 다 포함해서 남자가 봤을 때 막 묵직이를 다 뽑을 겁니다.
나 좋아하는,
제가. 저는 묵직이 스타일 좋아하잖아요.
그런 스타일로.
김현동 딱, 예.
ssu
ssu. 뭐 황충원이죠.
황충원.
네, 딱, 형님 아시죠? 저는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laughs> udt, sdt, 김민수.
udt. 아, sdt. 김민수.
예.
udt.
udt, 정종현.
정종현.
예.
정종현도 나도 좀 봐.
<laughs> 자,
아니, 우선은 뽑았으니까. 그 다음에 해병수의 때.
안필립, 오케이.
안필리.
안필립으로 가겠습니다.
이 중에 그러면 3명 베스트를 한번 뽑으라면.
3명 뽑아보겠습니다.
예.
자, 일단은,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laughs> 아, 완전 팔이 아무렇지 없는데, 이무영.
이무영.
예.
묵주기들만 뽑으려고 그런 것 같은데. <laughs> 예.
<laughs> 이무영. 그리고, 김현동.
김묵주기.
<laughs> 김현동.
묵직이를 뽑는 게 아니라 특전사를 뽑는 거야.
에.
<laughs>
<laughs>
<laughs> 원래 박도현이었는데 묵직이 때문에 김현동. 마지막은 정종현.
정종현.
예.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은 정종현입니다.
정종현.
네, 이렇게.
우선은 얼굴로는 좀 아닌 사람, 자기 과는 아닌 사람들을 다 배제하는구만.
그래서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형 여기서 만약 1등 뽑는다, 1등.
아, 1등. 아, 1등은 좀 애매한데.
진짜 어려워요, 맞죠?
진짜 1등은 좀 애매해요. 아, 그 포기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네.
포기하면 안 돼요?
네.
아, 진짜 저 좋아하는 사람, 지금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이것보다 훨씬 더 많아요. 솔직히
네.
그렇죠.
난 많은 사람들을 더 좋아하나 봐, 나는.
네.
그래서 진짜 한 명 또 섭섭해할 것 같아, 이 사람은. 그리고 내가 마음이 아파.
아,
그리고 6명 뽑는 것도 내가 더 마음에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더 서운할 것 같아.
예. 예.
다 마음에 들었고, 정말 다 훌륭한 사람인 것 같고. 근데 여기서 한 명을 뽑으려 어려운 질문을 이렇게 던지시는데.
아, 진짜 제가 봐도 어렵겠다.
예.
저는, 예. 아, 그냥 이거예요, 형님.
아, 예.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형님이 봤을 때 그냥 성격 이런 거 다 배제하고, 나는 겉모습 이런 스타일 진짜 좋다.
응,
그냥 느낌. 뭐, 아, 그냥 나는 겉모습을 원래 이런 스타일 좋아한다.
아, 겉모습 좋아하는 사람은 나는 황충원이야.
그럼 황충원을 뽑으셨어요, 형님.
아니, 전체적인 내가 겉모습 좋아하는 사람은 황충원이고,
나도 그걸 골랐는데. 겉모습은 아닌데, 내가 본 건. 그냥,
네.
근데 이제 전체적인 여기서 그 활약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습도 있고, 남자다운 법도 있고, 내가
뭔가,
아니, 활약한 거까지 다 빼주세요, 지금은.
모든 스타일을. 겉모습만?
네,
그래,
겉모습만
여기!
겉모습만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 사람아.
어, 그럼 다 잘라야 돼, 나도.
이 사람아, 다 잘라야 되지, 그럼 다 잘라야 되지. 난 황충원.
황충원?
나 황충원.
진짜요?
겉모습만.
내 스타일은.
와, 나는 그러면 황시원도 괜찮긴 한데, 나도,
형, 근데 방금도 얘기한 거, 이거, 그런 거 다, 오케이.
응.
1등은 그걸로 할게요. 그냥 겉모습만.
그렇지.
와, 겉모습만 나도 빡센데. 황시원도 괜찮고, 저도 개인적으로 정종현 같은 스타일 좋아하고, 그리고 또, 김동현도 괜찮고, 김동현도 뭐 몸도 그렇고, 그러니까
응. 응. 김현동, 김현동.
김현동, 예.
김현동, 그러니까
네.
응.
묵직하면서도
응.
네.
딱, 그쵸. 와, 나 한 명이면 거시기하네.
<laughs>
누구 뽑지?
김현동으로 가주세요, 형님.
아, 왜 위로? 그런 건 아니지. 개인적인 생각을 자꾸 배제하려고.
와, 모르겠네, 진짜. 딱 그걸 겉모습만 보니까 좀 헷갈리긴 헷갈리네.
어, 어. 이렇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이거 아니, 제가 뭐냐, 황충원, 김현동 아까 누구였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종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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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종현, 김현동. 하나, 둘, 셋.
아, 그, 정종현, 김현동.
아, 김현동을 아껴야죠.
김현동, 오케이.
김현동.
김현동.
그러면
김현동, 황충원.
하나, 둘, 셋.
황충원?
아니요.
와, 와, 황충원, 와.
오, 황충원 두 명. <laughs> 황충원 두 명. 응.
와, 근데 남자들한테 독보적이네요.
황충원.
저는 솔직히, 어우, 정종현. 그냥 겉모습 봤을 때 정종현 같은 스타일 되게 좋아.
정종현. 정종현 1위.
네, 1위에요.
정종현. 그럼 황충원 2명, 정종현 1명으로 인물은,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네. 네.
근데 여자들은 압도적인 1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 상대가 안 돼. 형은 압도적 인물, 여자들이 봤을 때 압도적 인물 누구 같아요?
<laughs> 육준서.
형님이세요?
육준서죠.
아니에요. 박준우 선배예요.
그래요?
왜냐하면은 뒤에 어머니 부대가 있습니다.
어머니들. <laughs>
육준서도 안 돼, 그거에 대해서는. 이 방송을 10대, 20대보다는, 맞죠?
그럴 수도 있어요. 저출산 국가에서 지금 현재 <laughs> 압도적인 40, 50대가 지금 이길 수 있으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자, 이제 요번에는, 아이고, 인물.
예. 인물 1위 딱 황충원 땅!
네.
황충원 땅!
황충원이 1위네요.
그 다음에 또 뭐냐, 정종현 땅!
저희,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네.
2대1로 황충원 1위 나왔습니다.
네. 1위는 황충원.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또 어떤 사람이 베스트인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댓글로.
네, 댓글로 달아주시고, 네.
네, 댓글로 한번 나와요. 인물 검색, 아니, 자기가 마음에 드는 인물.
네, 마음에 드는 인물.
예, 예.
자, 그리고 저 이번엔 또 뭐 어떤 게 있냐면은, 지금 이제 이 강철 부대를 보면서, 아, 이거 명장면.
예.
아, 나는 이것 때문에 강철 부대를 봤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그런 거 아니어도 감동. 이런 것들. 쓰리 가겠습니다.
베스트 3.
자, 일단. 자, 생각하는 시간. 자, 이번에는 좀 어려우니까 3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최근에 한 거 누구죠?
네.
박군이랑 이제 정상웅이죠. 아, 김상웅이랑 이제 그 타이어 끌기 쟁탈전 하면서 했던 거, 그거
아, 네.
명장면이지, 그거.
명장면. 근데 그거 중에서도 이제 믹스커피 맛있다 하면서 딱
명장면이지.
아, 믹스커피
남자다우면 그 장면
아, 그래.
맛있다.
같이 또
아, 이거. 그건
아,
먹어주면서, 예,
베스트야, 베스트.
네, 베스트, 베스트.
흙탕물에서 가장 또 최근이었고 기억에 그래서 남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명장면은 아니지만 제 머리에 딱 꽂힌 게 있어요.
네. 네.
정상훈이 그 어디야 <laughs> 산악고지 그거 하고 행군할 때 민수야 밀지 마 그러면 안 돼.
네. 네.
<laughs> 알죠? 무너져.
다 같이 하나, 둘, 셋.
아, 둘, 셋.
무너져!
형, 이거, 아니,
그러면 그러면 이제
아, 그러면 무너져.
무너줘로 할게요.
무너져.
무너줘. 무너줘.
그러면 무너져. 하나, 둘, 셋. 그러면 무너져!
그러면 무너져.
그게 좀 기억에 많이 남죠. 그 대사랑 저는 왜 기억에 남냐면 또 그 힘든 와중에 그런 멘트라는 자체가 와, 야, 나 힘들어 죽겠다 그만해 뭐 이런 건 누구나 나올 수 있는 건데 그 멘트 자체가 좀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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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억양 그런 게 쉽게 나올 수 없는 그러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그게 웃겨가 하여튼 그래서 기억에 남고 그럼 두 개죠.
네. 네. 네.
그리고 하나 또 굳이 그리고 나머지 꼽자면 SDT가 이제 마지막에 그것도 행군하면서 같이 이제 하는 모습. 그래서 예, 그렇게 세 개?
행군하는 모습.
예.
아, 이거 진짜.
그렇게 세 개 정도?
오, 저랑 생각이 약간 겹치려고 그러는 생각이 좀 있는 것
아, 예.
그때 감동적인.
같은데.
겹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그래요?
겹쳐도. 네.
이게 겹치면 나 겹치는 거 싫은데. 아, 내가 먼저 할 걸.
<laughs> 저도 솔직히 믹스커피.
아, 믹스커피는 진짜.
믹스커피.
네, 믹스커피. 이거는 진짜 이거는 명대사가 아니라 이거는 진짜 각본 없는 드라마였어요, 진짜.
명대사죠, 명대사. 맞아요. 믹스커피 맛있다.
네.
그리고 <laughs> 하나, 둘, 셋. 그러면 무너져.
무너져는 진짜.
<laughs> 또, 같은 저버리잖아.
아, 무너져? 저는 왜냐면 이걸 보면서 빵 터진 게 그때가 처음이었어요.
어, 어,
아, 진짜요?
강철부대 보면서 막 웃은 게 너무 웃기면서도 그게 와, 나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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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근데 봐봐요.
혼자.
무너져라 이건 어떻게? 처음 가시타 그거 어떤 거예요?
뭐?
아, 가십자
아,
가시타 처음.
가지가.
신다! 신다! 이거.
아, 근데 무너져 못 따라요.
무너져, 무너져.
그 억양이랑 팩트가 있어.
어.
그러면 뭐 화내면 짜증내면서 하는 게. 그게 와, 진짜.
무너져.
무너져. 정성훈.
네, 정성훈.
아, 정성훈 너무 좋아요.
네.
네, 좋아요, 저도.
그리고, 하나를 더 뽑으려면, 저는요, 이거는 그냥 제가 생각하는 거, 이거 뭐 명장면은 아닐 수도 있는데, 이번에 대테러 있잖아요.
음. 음.
대테러 하면서 김민수의 전술 액션이라든지, 요런
아, 와, 맞아.
음.
부분이, 저는 이제 좀 이제 와가지고 좀 배우면서,
그것도
음.
그런 부분이 전술 액션이라든지 그런 게 조금 인상이 남아요.
아.
그래서 첫 번째는 믹스커피, 두 번째는 <laughs> 그러면 무너져 이거랑, 그다음 세 번째는 김민수 대원의 그 마지막에 전술 액션, 요게 좀 기억에 남습니다.
전술 액션. 음. 아.
그걸 좀 있나요?
저도 한번 해볼까요? 저도?
네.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첫 번째로는 타이어 굴리기 할 때, 아, 저는 이게 좀 멋있었어요. 나 김현동이야.
아, 나 김현동이야!
예, 그거 좀 멋있었어요.
아, 그 장면 있죠.
예, 그거 좀 멋있었어요. 나 김현동이야.
김현동이야.
너무 또 팔이 이게 접어졌나요?
아, 근데 나 술 먹으면 나 주의하냐, 이거 하는데.
<laughs> 뭐라고요?
<laughs>
뭐요?
술 먹으면 나 주의하냐 이러거든요.
술만 먹으면 나 주의하냐, 이거 하는데.
맞아, 맞아.
<laughs> 나 이게 너무 공감돼.
네, 아.
<laughs> 그래도 두 번째는, 예.
두 번째는 저는 이게 너무 저는 근데 특전사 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거죠.
아유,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당연히 이제 믹스커피.
아, 미스커피 뭐
믹스커피.
예.
당연한 거고.
믹스커피는 진짜 명장면이지.
이거 명장면이고 명대사고.
예. 예.
최고의 명장면이었어요.
누가 봐도.
네.
아,
그리고 이제 이게 세 번째가 좀 어려웠거든요. 저는 솔직히 약간 감동을 조금 군생활 했을 때도 뭐 잘하고 이런 것보다는 sdt 김민수 그거랑 요번에 저는 이제 이무영이 그거 했었을 때 그 작전 실패했을 때 그 좀 미안해가지고 막, 예, 우는 장면.
아, 우는 장면. 그것도 약간 저도.
예, 저도 그 두 중인데 저는 지금 방금 전에 이걸 리뷰를 하고 했기 때문에 이무영의 그 미안해가지고 우는
이무영.
아, 우는 모습.
그 모습 그거였습니다. 아, 네.
역시나 이번에도 다 특전사군요.
아, 역시.
<laughs>
아, 너무 우는데?
<laughs>
아, 진짜.
너무
너무 너무 느낀 거
아,
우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하시면
너무 <laughs>
<laughs>
무너집니다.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나 무너져.
무너집니다.
<laughs>
아무튼 여기서 공통적인 건 있네요.
응.
믹스커피.
믹스커피
1등.
맞습니다.
1위!
1위. 자, 두 번째. 네.
그러면 무너져!
그러면 무너져. 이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뭐 변수로 나왔던 게 이제 근데 다 비슷하네요. 저는 이제 SD 행군 모습하고, 그리고 저는 이무영의 이렇게 미안해, 팀원들에게 미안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근데 김민수의 그 전술적인 몸에 배어있는 그 전술,
음. 음, 음.
아, 그것도 괜찮았어요.
음.
아 진짜, 진짜 우리 몰랐었는데 그냥 저도 그냥 우습게 지나가서 본 건데 작은 디테일을 또 설명해 주셔가지고 오늘 아무튼 그게 되게 재밌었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몸에 배어있는 전술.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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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아무튼 오늘 이게 뭐야, 반전에 반전을 더하는 강철부대 시즌 1-2를 응원하겠습니다.
박사!
잠깐만.